어느 마을에 잭이라는 소년이 있었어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었지요. 나쁜 거인이 아버지가 남긴 보물을 훔쳐가 버려 아주 가난하게 살고 있었어요. 남은 재산이라고는 소 한 마리가 전부였답니다. 하루는 어머니가 잭을 불렀어요. 잭, 아무래도 소를 팔아 양식을 장만해야 할 것 같구나. 잭은 소를 팔러 시장으로 향했어요. 잭이 소를 몰고 숲을 지날 때였어요. 웬 할아버지가 나타나 잭을 불러 세웠어요. 얘야, 나의 요술콩과 너의 소를 바꾸지 않을래? 안 돼요. 누가 콩 한 알과 소를 맞바꾸겠어요? 그러자 할아버지가 다시 설득을 했어요. 하늘에 닿을 때까지 자라는 신기한 요술콩인데? 잭은 신기한 요술콩이란 말에 솔깃해 소와 바꾸고 말았어요. 잭이 콩 하나를 들고 집으로 들어오자 어머니는 눈이 휘둥그레져 화를 냈어요. 아니, 먹을 양식이 떨어져 소를 팔아오랬더니 고작 콩 하나를 사가지고 왔어? 잭은 할아버지가 했던 말을 어머니에게 들려주었어요. 그렇다고 소와 콩을 맞바꾸는 그런 바보가 어디 있느냐? 화가 난 어머니는 콩을 휙 던져버렸어요. 요술콩은 대구르르 굴러 마당에 떨어졌지요. 이튿날 아침 잠에서 깬 잭은 깜짝 놀랐어요. 마당 한가운데에 하늘까지 뻗은 콩줄기가 자라 있었거든요. 잭은 신이 나서 콩줄기를 타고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잭, 무슨 짓이야? 어서 내려오지 못해? 어머니가 잭을 보고 크게 소리쳤어요. 어머니, 걱정 마세요. 올라갔다 금방 내려올게요.
구름 위에 다다르자 우뚝 솟은 커다란 성이 나타났어요. 잭은 호기심에 가득 차서 한달음에 성으로 달려갔어요. 성은 으리으리하고 퍽 아름다웠어요. 무슨 좋은 일이 생길지도 몰라. 잭은 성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어요. 잭이 정신없이 여기저기를 둘러볼 때였어요. 앞치마를 두른 거인 아주머니가 나타나 물었어요. 넌 누군데 주인 허락도 없이 들어온 거니? 전 잭이라고 하는데 콩줄기를 타고 올라왔어요. 그때 멀리서 쿵쿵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어요. 얘, 빨리 숨어라. 거인이 돌아오고 있어. 너 같은 꼬마를 잡아먹는 걸 아주 좋아한단다. 거인은 안으로 들어오더니 코를 킁킁거리며 냄새를 맡기 시작했어요. 어디서 맛있는 사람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그러자 아주머니가 시치미를 딱 뗐어요. 사람이 어디 있다고 그러세요. 양고기 굽는 냄새겠지요. 배가 고파서 그런가? 어서 양고기나 가져와. 아주머니는 서둘러 양고기를 내놓았어요. 잭은 거인 아주머니의 머리카락 속에 숨어 있었어요. 거인은 배가 부른지 끄 하고 트림을 했어요. 이제 슬슬 황금알을 챙겨볼까? 거인은 아주머니에게 암탉을 가져오게 했어요. 암탉아, 어서 황금알을 낳아라. 그러자 정말로 암탉이 누런 황금알을 쑥 낳았어요. 아니, 저건 우리 아버지 닭이잖아. 잭이 암탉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럼 아버지 보물을 훔쳐간 거인이 바로... 황금알을 챙긴 거인이 크게 하품을 했어요. 아, 졸립군. 하프야, 자장가를 한번 연주해봐. 거인의 하프는 스스로 연주하는 신기한 보물이었어요.
저 하프도 아버지의 보물이었어. 잭이 중얼거렸어요. 하프가 연주를 시작하자 거인은 금세 잠이 들어 코를 드르렁 드르렁 골았어요. 잭은 암탉과 하프를 가지고 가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식탁 쪽으로 살금살금 다가갔지요. 먼저 암탉을 가슴에 안은 잭이 하프를 집으려고 살그머니 손을 뻗었어요. 그러자 하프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어요. 주인님, 큰일 났어요. 도둑이 저를 훔쳐가려고 해요. 잠을 자던 거인이 벌떡 일어났어요. 거기 서지 못해? 내 보물을 훔치려는 놈을 그냥 둘 줄 알아? 잭은 얼른 암탉과 하프를 자루에 넣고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거인은 성큼성큼 잭을 향해 다가왔어요. 아이고, 이젠 죽었구나. 잭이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구름이 갑자기 거인을 확 밀쳤어요. 거인이 뒤로 움찔하는 사이에 잭은 다시 도망쳤어요. 어휴, 잡힐 뻔했네. 구름아, 고마워. 잭은 재빨리 콩줄기를 타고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화가 난 거인도 씩씩거리며 콩줄기를 잡고 따라왔어요. 거인이 콩줄기에 오르는 바람에 콩줄기가 몹시 흔들렸어요. 잡히기만 하면 넌 끝장이다. 거인은 몹시 화가 나 있는 힘껏 따라왔어요. 잭은 재빨리 마당으로 뛰어내리면서 소리쳤어요. 어머니, 빨리 도끼를 가져오세요. 얘야, 무슨 일인데 그러니? 거인이 콩줄기를 타고 내려오고 있다니깐요. 잭은 어머니가 가져온 도끼로 콩줄기를 힘껏 찍었어요. 콩줄기는 엄청난 소리를 내면서 쓰러졌어요. 거인도 쿵 하고 마당에 떨어져 죽고 말았지요.
어머니, 잃어버린 보물을 모두 찾아왔어요. 어머니도 아주 기뻐했어요. 잭은 당장 암탉에게 말했어요. 암탉아, 황금알 하나만 낳아줄래? 암탉은 꼬꼬댁 하며 황금알을 낳았어요. 옳지, 옳지. 이제 우린 부자야. 잭은 부자가 되었지만 밭일 또한 게을리하지 않았어요. 일을 하다 힘이 들 때면 하프의 노래를 듣기도 했지요. 잭은 어머니와 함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